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지금 제가 조금 괜찮게 보고 있는 섹터가 대북주, 남북 경협주인데 지금 이거 대아티아이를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거 경협주 말씀드리면서 코데즈 컴바인 딱 찍고 오는데 바로 이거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지금 대아티아이. 근데 괜찮아요. 왜? 어차피 더 올라갈 거니까 지금 올라간다고 이거 아깝지 않은 수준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 지금 지지 눌리는 자리 있죠. 여기 요 가격 3,700원. 3,700원에서 뽑고 이제 코데즈 컴바인 먼저 찍고 왔더니 지금 바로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럼 뭐예요? 일단 경협주 수세 수급 받아줄 수 있겠네. 자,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차피 여기 수익 중일 거니까. 그리고 이제 신규 접근 하시는 분들도 대아티아이 지금 자리도 접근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경협주를 좋게 봤냐? 경협주가 결국 지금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입방아에 오르락 내리락 주가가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트럼프는 북한이랑 친하다, 뭐 이런 쪽으로 하고 있는 주의이고, 지금 우크라도 이제 재건이 되잖아요. 그러면 재건이 됐을 때 재건주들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시세가 경협주 중에서 대아티아이는 우크라이나의 철도 재건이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시세도 같이 맞물릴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정치주, 정책주, 그리고 대북주 이런 것들 정치 테마로 엮이면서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3트리오의 재료가 있어서 뭐랑 엮여서 만들어줄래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있다. 근데 경협주가 시세가 최근에 한번 들어와 주다가 얘네가 제대로 고점 슈팅을 찍었다, 찍고 빠졌다 이런 것도 아니고요. 올라가듯 하다가 당일에 윗꼬리 달아버리고 해당 자리를 지켜주고 있으니까 뭡니까? 여기서 분명히 반등 나오면서 시세 한 번 더 만들어줄 수가 있는 자리가 충분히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일봉상으로도 봤을 때 보면은 최근에 12월자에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주고요. 요때가 이 가격 3,300원 즈음에서 터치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계속 이 터치를 시도를 했어. 시도를 하는데 이 자리가 저점이 2,600원대에서 얼마로? 2,900원대로 올라오고 2,900원에서 3,000원으로 올라오고 그러고 3,000원 지지를 지켜주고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요런 시세가 횡보를 하면서 박스피를 형성을 해주게 되니까 여기에 이격들이 모이게 되죠. 모이게 돼. 모이면서 흩어졌던 애들이 모이면서 지금 이제 다 크로스가, 골든 크로스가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추세적으로 상승을 일봉상에서 단기간 만들어내면서 수급까지 붙어줬다라는 거죠. 근데 얘가 월봉으로 오면은 처음으로 이제 120 월선을 뚫어내는 자리에 지금 딱 몸통이 맞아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윗꼬리를 달 수는 있겠죠. 달 수는 있겠지만 이게 유지가 되면서 더 뚫어줄 수 있는 재료가 일단 삼트리오가 만들어져 있다는 거고, 이번 주봉 캔들로 금요일자에 반등이 나오면서 이 자리를 주봉에서 돌파할 수 있는 자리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으로 뚫어내는 시세에 이게 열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돌파하는 힘이 강하게 작용을 하게 되겠고, 그래서 6,000원까지는 요거를 뚫는 강한 힘으로 6,000원까지 빠르게 도달이 가능한 가격대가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종가상 마감 기준 캔들이 현재가 지금 3,955원이죠. 요게 터치가 되잖아요. 요거를 채우잖아요. 더 뚫어내면 더 뚫어낼수록 좋지. 근데 이거를 채우잖아요. 채우게 되면은 여기에서 다음 주 주봉 캔들이 시가가 종가 기준에서 출발을 하게 된다면은 한호가만 올라도 이게 지지를 받치면서 올라오는 본 캔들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래가 아직 미친 듯이 터지면서 고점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고 이 횡보에 밀어주는 힘들이 받쳐주기 때문에 골든크로스 힘으로 3,955원 왔어. 근데 여기에서 이게 뚫어주는 힘만 발생이 된다면은 다음 6,000원까지 폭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만들어주냐? 아까 말씀드렸던 삼트리오 호재. 이 이슈들이 같이 붙어주면서 만들어줄 수 있고 지금 벌써 시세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한파동 엮이면서 시세가 팍 튀어 오를 때 우리는 그 구간을 먹어주면 되겠고, 그럼 다음 주 출발에 이 해당 자리 확인을 하고 6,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50% 열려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테마주 매매로 또 쏠쏠하게 먹을 수 있는 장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시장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자, 시장 말씀드렸죠. 요 가격 맞고 눌림 나올 수 있다. 지금 보면은 720포인트 이게 또 계속 무겁게 가다가 오늘 약간 반등이 나왔는데 이게 무겁게 맞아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결국 뭐예요? 떨어질 때. 최근에 또 이렇게 시장 불안할 때 뭐 올랐어요? 정치 테마주. 시장이 쭉 오를 땐 정치 테마주가 살아남는 애들만 남고 나머지는 뭘 했어요? 요런 애들. 요런 애들 동안엔 수급이 전반적으로 싹 퍼졌다가 일부 테마주도 만들면서 올렸다가 다시 시장 불안해지려고 하니까 정치 테마 돌았다가 그럼 빠지려고 하면 뭐겠어요? 더 정치 테마가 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이 있다 하면은 그건 그 종목대로 대응을 해줘야 되고, 신규주로 테마주로 이렇게 단기간에 빡빡 튀어오를 수 있는 애들은 소액이라도, 왜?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비중이 여기서 왔다 찍었다가는 그냥 확 물려버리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소액으로 고수익을 노려보면 된다는 거야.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애는 시드는 크게, 퍼센트는 작더라도 시드를 크게 불리는 전략인 거고, 요런 급등주, 테마주 이런 거는 소액으로 수익률을 크게 먹어버리면은 요게 이득이기 때문에 대아티아이도 여러분들 접근 시작하는 초입부터 중간 그리고 매도를 하는 때까지 알람 발송 도와드릴 테니 010-4407-6279번으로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 알람 발송대로 받아보셔서 편안하게 여러분들 스트레스 덜 받아가시면서 수익분도 챙겨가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뭐 이거 알려드리는 거 열심히 뭐 리포트 작성해서 드리는 거 아니고 문자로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돈 안 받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꼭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는 꼭 누르고 문자 남겨주셔서 알람 받아보시고 이 영상 통해서도 알짜배기 정보 진짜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종목도 골라서 알려줘, 물린 것도 대응하게 해줘, 타점 고민되는 것도 종목도 봐줘, 그리고 분석까지 여러분들 어렵게 할 수 있는 것들 다 풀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잘 따라보고 오셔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영상 뭐 하나 10분? 이거 여러분들 매일매일 투자해서 쌓여나가잖아요. 시장 대응 자동으로 돼. 지금 인기 있는 게 뭐가 어떻게 되는 걸 알아. 타이밍, 타점, 어떻게 이 타점을 하면은 되는지, 매매 진행하면 되는지 도움도 받아가. 수익도 봐. 그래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타점, 이 타점들을 계속 여러분들 찍어봐요. 찍어보고 왜 이 가격 사인이 나왔을까? 요거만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식 스킬 그대로 제가 갖고 있는 이 주식 스킬 가져가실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제가 타점을, 그래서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맞추냐? 어디 한번 기똥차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또 가져왔죠. 자, 여러분들 타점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계룡건설 보세요. 계룡건설이 지금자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20%까지 찍었던 요런 흐름이지만 보면은 제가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던 게 이게 4월 7일자입니다. 4월 7일 오후 2시 40분에 종가 베팅 15,500원에서 15,600원 지지라인 매수. 자, 15,500원에서 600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바로 여기 있는 양봉 캔들입니다. 자, 관련주들 재반등 흐름이 포착이 되니까 갭으로 뜰 걸 대비해서 종가 베팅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7일자 종가가 15,800원으로, 자, 이 자리에서 500원에서 600원 아래꼬리 저점 가격이 14,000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지지 확인을 하고 제시를 도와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과거에도 저항을 맞았었던 중요한 라인대, 딱 정확하게 얼마 나오죠? 15,600원 지지 나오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사인을 도와드렸던 거고 눌림목에서 잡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눌림목 기회가 정확하게 7일자에 주고 8일부터 해가지고 고가, 상한가 찍었죠. 상한가 찍고 9일자에서 고가 28%까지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러고 나서 가격대 9일날, 9일 수요일에 장초에 수익 챙겨야 된다. 왜냐? 전날에 상한가가 떴으니까 일단 홀딩을 하는데 장초에 또 추가적으로 뜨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해서 개장하고 7분 뒤인 9시 7분에 22,300원 이상 매도 제시를 도와드렸고 요 해당 고점 라인이 얼마까지 갔나요? 이 고가가 26,300원이니까 충분히 가격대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주어졌겠죠. 자, 22,300원까지 챙겨봤다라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들어갔던 이 매수 포인트 대비해가지고는 충분히 얼마예요? 한 40% 넘는 수익을 딱 3거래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죠. 10일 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10일 날짜에서도 고가가 몇 호가 더 올라가기는 했는데 지금 보면은 몇 호가가 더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윗꼬리를 견딜 필요가 없다. 왜? 이 시간 동안 우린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23,000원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 매물이 쌓이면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다? 이 해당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까지? 거의 17,000원. 도루묵까지 주가가 하한가 때려맞는 수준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매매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느냐? 7일봉에서 사서 9일봉에서 사는 게 어때요? 매수, 매도가 베스트 자리죠. 그 다음 거래일에 간다고 해도 이 최고가를 먹을 확률은 희미하게 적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더 또 요런 매수 자리에 뜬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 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을 알려드리더라도 이 가격 전략에 따라서 나와 혹시 또 다른 누군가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 극명하게 확인되시죠? 자, 보면은 이 화요일자에 매수를 해도 저가가 마이너스 6%가 있어서 매수 기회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전거래일에 샀다라면은 어때요? 가격 자체가 밴드가 이때 정가가 16,700원이잖아요. 근데 종가에 들어가면 얼마에 살 수 있었다? 15,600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 장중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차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언제 4월 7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렸던, 자, 요거는 장전에 장전 발송으로 미국장 폭락 속에 정치 테마주만 수급이 쏠리고 폭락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아가방 컴퍼니는 장전에 수급이 양호해서, 자, 요런 거 장전에 가장 가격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10%로 일단 단타로 챙깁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7일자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가격대 7일자에 시가 1.66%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언제? 요 고가까지 31%, 그러니까 뭐 30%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서 목표로 한 10%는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다음 날부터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지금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안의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7일자에 제시 도와드리고 유튜브 영상 통해서 해당 지지라인에서 전고점 라인까지 구간도 한 번 더 제시를 도와드렸고, 이번에는 이 가격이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신규 접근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같은 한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냥 홀딩을 하게 된다면 내 가격에 큰 변화가 없는데 타점을 제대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통해 가지고 세 번이나 수익을 한 종목으로 사골매매 우려먹을 수가 있다. 그럼 확정 수익을 하면서 수익률이 챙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불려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볼게요. 보면은 3월 28일자 장 전에 발송이 나갔고요. 전거래일에 17,700원 지지가 확인이 됐으니 시초가부터 매수 접근한다. 근데 시초가 밴드가 벌어질 걸 대비해서 17,200원에서 18,700원까지 밴드폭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보면은 28일자 시가가 17,770원 떴고요. 그리고 이 밴드 종가까지 19,980원. 그럼 이 사이에 장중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도 뜨자마자 단타하듯이 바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매매 가능한 범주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3월 31일에 일단은 어떻게 됐다? 밀렸는데 이때 저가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1% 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갔어요. 밀릴 때 지지의 아래꼬리 말고 있으니까 내일 매도 기회 올 겁니다. 홀딩하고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다? 오후에 상한가 떴으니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4월 1일자에 시초에 전일 종가 이상, 그러니까 상한가 이상의 수익에서 수익 실현 매도하자라고 어떻게 됐어요? 시초에 뜨자마자 어떻게? 고가 찍고 저가 마이너스 5%까지 밀어버렸죠.
자, 그 다음 거래일에 보면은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요거를 먹기 위하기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놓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거래일도 윗꼬리를 쭉 달았는데 먹기 쉬웠을까요? 여기서 미련을 가지고 또 버텼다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얼마까지 밀립니까? 이 가격대가. 자, 지금 보세요. 요때 40%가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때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문자로 사인과 함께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많은 반발을 받았어요. 아, 이거 지지다. 3일자에서도 지지 나올 거다. 너가 뭘 좀 모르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이 저가 여기까지 밀려버렸죠. 넥스트레이드를 제외하고도 주가가 더 밀리고 반등이 나와도 우리가 매도를 쳤던 가격 이상으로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회비용과 시간을 여기에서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같은 시간 동안에 매매를 얼마나 더 부지런하고 신경 써서 타점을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시드가 불려지고 그걸 활용해서 수익률을 점점 점점, 계좌를 점점 점점 불려낼 수 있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다 꼽아서 알려드리고도 있고 거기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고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그 타이밍 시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장전에 좋은 움직임 보이는 것들, 관심주 중에 먼저 움직이는 종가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게 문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시간 제약 없이 타이밍 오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식 알림 잘 보내주는, 타점 정확하게 잘 맞추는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제 시간과 노력을 녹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는 꼭 한 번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